혹시 우리 데이트 비용 어떻게 할 거냐고. 그래서 내가 반반 내야지 이랬다? 그래서 나한테 라는 거야.
아, 자기야 사랑해 이런 거 뭔지 알지?
아, 약간 그런 거.
술자리에서 누가 남사친한테 사랑한다 그래.
맞아. 아, 징그러 죽겠네?
식탐이 이게 와 되게 잘 먹는다가 있고 와 그래 너 다 처먹어라 이게 있는데 <laughs> 이게 식탐을 너무 많이 부리면 나도 입맛이 떨어질 정도잖아. 짜장면 탕수육 시켰는데 탕수육 많이 먹겠다고 막 허겁지겁 탕수육 먹고 그 와중에 뜨거워서 허허거릴 때 진짜 정 떨어져. 천천히 먹으면 되잖아. 내가 자기 것까지 뺏어먹은 거 아니잖아.
예전에 만났던 남성분이 어느 날 나랑 데이트를 하는데 되게 귀여운 반팔티를 입고 왔어. 딸기 우유 색의 애니메이션 토끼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건데 오!
그 회색 긴 토끼?
언니 됐다 그거! 오늘의 만남이 끝나는 지점에 갑자기 으? 커플티야! 라고 나한테 선물해주는 거야. 근데 또 이걸 앞에서 뭘 할 순 없으니까 어 귀엽다! 이런 느낌으로 받았다? 근데 고이고이 모셨다가 헤어지고서 버렸어.
그분이 이제 전 여친과 데이트 비용에 대한 부담이 되게 많이 됐나 봐. 걔 만나면 돈을 항상 자기가 썼다 이런 식으로 언급을 많이 했어. 그러면서 슬쩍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. 혹시 우리 데이트 비용 어떻게 할 거냐고. 그래서 내가 반반 내야지 이랬다? 그래서 나한테 개념녀라는 거야. <laughs> 아니 어떤 남자친구가 사랑하는 여자친구한테 개념녀라는 단어를 써.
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굳이 굳이 나한테 야, 넌 이것보다 이게 어울려 하면서 나를 내리 깎으면서 얘기하면 지가 뭔데? <laughs> 옷을 사주던가.
맞아. 사주면서 이거 입어 하면은 오케이.
<laughs> 그러면 아, 감사합니다.
내 기준 친하지 않았는데 밥을 한번 먹자 이렇게 해가지고 밥을 먹으러 갔는데 와, 나 지금 진짜 떨린다 이러면서 애플워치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<laughs> 거기에 무슨 알림이 이렇게 떠 있는 거야.
어.
심박수가 너무 높다고. 거기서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
어.
그래서 원래 평상시에 심박수가 높냐 그냥 이렇게 하고 넘어갔어. <laughs> 그냥 이렇게 하고 넘어갔어. 근데 너무 부담스럽고 막 그 다음에 계속 만나자고 하시는데 부담스러워서 그 다음부터 안 만났어.
굳이 필요 없는 스킨십 하는 거. 막 옆에서 팔 이렇게 쿡쿡 찌른다든지.
오.
그 알지? 남자애들 보면 키 큰 애들이 이렇게 올리고 있는 거 뭔 줄 알아?
알아, 나 팔걸이로 하기 좋대.
이거 공룡 뭔가 봐.
술자리에서 애정 표현을 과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. 예를 들면 아니 사귀지 않는데 심지어 뭐 썸도 아닌데도 약간 그런 거 있잖아.
사귈 때? 아니면
아, 자기야 사랑해 이런 거 뭔지 알지?
아, 약간 그런 거.
술자리에서 우리는 개쿨한 남녀 사친이야 이렇게 보이고 싶은 것 같은데 누가 남사친한테 사랑한다 그래.
맞아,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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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. 아, 징그러 죽겠네?
<laughs> 그니까 우리가 오늘 푼 썰들은 그냥 우리 개인의 생각이고 우리 취향일 뿐이지 맞다 틀렸다 이런 문제가 아니다 이런 거를 세대세들이 다 알겠지?
<laughs>
<laughs>
나도 단점이 있어. 맞아. 남들이 봤을 때 물론 나도 정 떨어지는 포인트가 있을 거란 말이야. 자기가 이런 포인트가 있다고 아, 저 사람은 연애를 하면 안 돼. 이게 아니라 혹시나 상대방이 조금 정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. 그냥 내가 그렇다고. 나의 개인적인 의견이었다.
엥 하는 거.
엥?
어, 나 많이 하는데.
뭐야? 뭔 소리대?
나 진짜 많이 하는데?
너 진짜 많이 하는데? 엥 이게 뭔 소리지?
엥?
엥? 엥?
엥?
엥?
엥?
근데 당황스러운 순간 있으면 그냥 나오지 않나? 나 진짜 많이 하는데.
어, 나 방금 엥 쓸 뻔.
응?
아, 근데 이거는 그냥 추임새 같아.
어. 한국인의 말 아닌가? 근데 아니, 진짜? 이런 느낌 아닌가?
어, 야, 지연아, 저기 뭐 떨어졌는데?
좋아요, 구독까지
댓글, 알림 설정 부탁해!
부탁해!
<laughs>